아유, 우리 성경이 아프네.
근데 자, 하나, 둘, 셋. 재밌어? 재밌어?
예, 재밌어요.
<laughs>
책 생각났어요. 책 재밌었어요.
아, 오늘 너무 많이 틀려갖고 아, 정신이 하나도 없어갖고.
멋있던
그래, 재밌게 앞으로도 잘 봐요.
아무도 몰라 틀린 거.
네.
뭐 사진 찍어야 되지?
그리고 독보적인 존재입니다.
내가 목 디스크가 와갖고
음.
한 몇 주를 고생하고 지금 오늘 공연 지금 겨우 했어요. 겨우. 이걸 이렇게 움직이, 팔이 마비가, 이쪽이 마비가 와갖고 움직이지를 못해갖고 겨우 했어, 겨우.
수요 때마다 왜 그래요?
어?
시카고 때도 그러시더니.
그건 딴 데고.
그러니까.
아니, 목 디스크가 왔는데 이게 목 어깨랑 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내려와갖고 한 열흘 넘게 지금. 근데 거의 다 이제 뭐 나은 것 같아.
긴장하시나요?
디스크 때문에 까먹은 건 아니야. 그냥 까먹은 거야. 아우, 정신없어. 아.
까먹은지 몰랐어요.
어?
몰랐어요.
누가 봐도 틀렸는데. <laughs> 누가 봐도 틀렸는데. 네, 나 지금까지 뮤지컬에서 그렇게 대놓고 틀린 건 처음인 것 같아. 아니. 산들이 잘하지?
오빠가 더.
이거 좀 빼줘. 어느 날 공연 때 나 이거 하고 나와도 놀라지 마. 홈즈가 다칠 수도 있지.
나 가까이 봐.
아, 정말 부위별로 아주 그냥 골고루 다 차갖고 할 말이 없어, 할 말이 없어. 됐어? 네. 오케이. 아, thank you. <laughs> 재밌어, 어때?
네, 재밌어요.
재밌지 않아 이거?
네, 재밌어요.
생각보다 재밌던데. 알았어, 갈게.
내일 봐요. 내일 봬요.
정해서 너 차 있어?
오래 바빠야 되네.